여러분은 명절이 정말 즐겁기만 하십니까? 자식들 덕분에 웃기도 하지만 때로는 속이 상하고 눈물이 나는 날이 되지는 않으셨나요? 부모에게 명절은 단순한 휴일이 아니라 자식의 마음을 확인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명절날 아들은 부모보다 친구와 시간을 더 보내지만 딸은 부모 곁을 지킨다는 점입니다. 명절은 부모에게 있어 일 년 중 가장 기다려지는 날 중 하나입니다. 오랜만에 자식들이 한자리에 모여 웃고 떠드는 모습, 집 안가득 울려 퍼지는 말소리와 웃음소리는 부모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막상 명절이 되면 부모의 기대와는 다른 현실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아들은 집에 들어서자마자 잠시 부모 얼굴을 보고 곧장 다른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고향 친구들, 고등학교 동창들, 명절에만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머릿속에 먼저 떠오르는 겁니다. 부모가 밥부터 먹고 쉬었다 나가라 하고 붙잡아도 아들은 시계를 보며 서둘러 나갈 채비를 합니다. 식탁에 앉아도 휴대폰만 만지작거리며 엄마, 아빠, 저 금방 다녀올게요. 친구들이 기다려서요라는 말을 남기고 집을 나서버립니다. 그 순간 부모는 밥상 위에 놓인 반찬보다 아들의 뒷모습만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게 오랜만에 온 아들이 집에 있는 시간은 고작 몇 시간도 안 되고 정작 기다렸던 대화는 시작조차 하지 못한 채 끝나버립니다. 더욱 안타까운 건 아들이 가져오는 손길의 무게입니다. 딸은 꼭 과일 한 박스, 반찬 하나라도 싸들고 오지만 아들은 빈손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끔은 봉투 하나를 건네며 엄마, 아빠 이거 쓰세요 하고 툭 던지고 방으로 들어가 버리기도 합니다. 부모는 봉투 속 돈보다 딸이 건네는 따뜻한 반찬이나 과일에서 더 큰 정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딸이 가져오는 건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아들이 의무처럼 건네는 봉투는 순간의 채움일 뿐 마음까지 채워주지는 못합니다. 반면 딸은 집에 들어서자마자 분위기를 바꿔놓습니다. 엄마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 하며 부엌으로 들어가 설거지를 돕고 음식 준비도 함께합니다. 손수 만든 음식을 가져와 아빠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하며 건네기도 하고 부모의 입맛을 먼저 챙깁니다. 부모는 그 작은 행동에서 진심을 느끼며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명절에 부모가 바라는 건 거창한 선물이 아니라 함께하는 시간과 세심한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딸은 시간을 부모와 나누려 합니다. 오랜만에 앉아 차 한 잔을 함께하면서 아빠 요즘 잠은 잘 주무세요? 엄마, 지난번 허리 아프다고 하셨는데 좀 어떠세요? 하고 묻습니다. 사소한 질문이지만 부모는 그 안에서 큰 위로를 느낍니다. 내 몸과 마음을 기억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나를 진심으로 걱정해주는구나. 아들과 달리 딸은 부모의 일상과 건강을 꼼꼼히 살피며 대화를 이어갑니다. 부모는 그 순간 기다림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낍니다.
아들과 딸의 차이는 명절날 더욱 도드라집니다. 아들은 명절을 친구들을 만나는 날로 생각하지만 딸은 부모와 함께하는 날로 여깁니다. 아들은 집을 스쳐 지나가는 손님처럼 다녀가지만 딸은 부모 곁을 지키며 빈자리를 채워주는 든든한 동반자처럼 다가옵니다. 그래서 명절이 다가오면 부모는 아들보다 딸을 더 반가워하게 됩니다. 그 반가움은 단순히 자식의 방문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따뜻한 정성과 배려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다음 이야기는 부모님들이 더 크게 공감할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아들은 대화가 짧고 형식적이지만 딸은 부모의 마음을 끝까지 들어주고 위로한다는 차이입니다. 명절은 부모에게 단순한 명절이 아닙니다. 멀리 있던 자식들이 모여 앉아 그동안의 소식을 나누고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는 일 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부모의 기대와는 달리 아들과 딸의 태도에서 뚜렷한 차이가 드러납니다. 아들은 집에 오자마자 대화보다는 쉼을 먼저 찾습니다. 엄마, 저 회사 일 때문에 너무 피곤해요. 잠깐 누울게요 하며 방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부모는 오랜만에 온 아들과 차 한 잔이라도 나누고 싶지만 아들은 이불을 덮고 휴대폰만 붙들고 있거나 노트북을 열어 회사 일 좀 처리해야 한다며 대화를 피합니다. 부모가 조심스레 얘야, 요즘은 어떻게 지내니? 건강은 괜찮니? 하고 물어도 아들은 엄마 나중에 얘기해요. 피곤해서요 하며 대답을 짧게 끊어버립니다. 결국 부모는 할 말이 목에 걸린 채 삼켜야 하고 대화의 문은 열리기도 전에 닫혀버립니다. 하지만 딸은 다릅니다. 집에 오자마자 소파에 앉아 부모와 마주보고 차분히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빠, 요즘 잠은 잘 주무세요? 엄마, 지난번 허리 아프시다고 하셨는데 좀 어떠세요? 하고 묻습니다. 단순히 형식적인 안부가 아니라 부모의 대답을 기다리며 끝까지 귀 기울입니다. 아버지가 요즘은 밤에 뒤척이느라 잠을 설친다 하면 딸은 아빠, 혹시 걱정되는 일이 있으세요? 병원에 가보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하며 대화를 깊게 이어갑니다. 어머니가 무릎이 시큰거려서 장을 보기가 힘들다 하고 말하면 딸은 엄마, 제가 보호대 하나 사드릴게요. 요즘은 가볍고 좋은 제품이 있더라고요 하며 바로 해결책까지 내놓습니다. 부모는 그 순간 단순한 말이 오간 것이 아니라 마음이 연결되는 따뜻함을 느낍니다. 실제로 많은 부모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은 와도 피곤하다며 방에만 들어가고 이야기를 꺼내기도 힘든데 딸은 작은 말에도 귀 기울여준다. 어떤 어머니는 아들은 인사만 하고 누워버리지만 딸은 내 옆에 앉아 몇 시간이고 이야기를 들어준다. 그게 더 반갑다 하고 털어놓습니다. 부모가 원하는 건 긴 대화나 거창한 결론이 아닙니다.
단지 자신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마음을 알아주는 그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나이 들수록 부모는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점점 줄어듭니다. 친구들도 세상을 떠나고 이웃과도 대화가 뜸해지면서 마음을 터놓을 상대가 사라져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딸의 존재는 부모에게 더없이 소중합니다. 때로는 웃으며 때로는 함께 눈물 글썽이며 부모의 감정을 공감해주니 부모는 내가 아직도 누군가에게 중요한 존재구나 하는 위안을 얻게 됩니다. 아들과 딸의 차이는 결국 여기에서 갈립니다. 아들은 피곤하다는 이유, 회사 일이 많다는 이유로 부모와의 대화를 뒤로 미루지만 딸은 부모와 함께 앉아 긴 시간을 나누며 마음을 채워줍니다. 부모에게는 이 차이가 곧 반가움의 차이가 됩니다. 명절날 딸을 더 기다리고 반가워하는 이유는 단순히 집안일을 돕거나 선물을 가져오기 때문이 아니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대화의 동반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육십칠 세 김연자 어머니는 명절날 딸에게 요즘 가슴이 자주 답답하다는 말을 무심코 흘렸습니다. 그 말을 들은 딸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않았습니다. 바로 다음 날 어머니의 손을 붙잡고 병원에 가 건강검진을 받게 했습니다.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지만 딸은 끝까지 곁에서 함께하며 어머니의 마음을 다독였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던 날 딸은 어머니께 아프지 말라며 조심스레 용돈 이백만 원을 머리맡에 두고 갔습니다. 그 옆에는 작은 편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엄마, 이건 제가 엄마 걱정하는 마음이에요. 큰오빠한테는 말씀하지 마세요. 엄마만 알고 계세요. 편지를 읽은 어머니는 가슴이 뭉클해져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자식이 많아도 결국 내 마음을 끝까지 들어주고 살펴주는 건 딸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반쪽짜리 이해입니다. 진짜 핵심은 그 다음 이야기부터 시작됩니다. 세 번째는 아들은 명절에도 부모를 필요의 대상으로 보며 돈 이야기를 꺼내지만 딸은 부모의 삶을 채워주는 존재라는 점입니다. 명절날 저녁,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한자리에 둘러앉았습니다. 일찍 온 두 딸이 부엌을 오가며 손을 보태준 덕분에 상 위에는 음식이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전이며 나물, 탕국까지 한가득 준비된 밥상은 부모의 마음을 뿌듯하게 했습니다. 역시 딸들이 오니 집안이 환해지는구나 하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부모는 자식들이 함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런데 기대와 달리 대화가 시작되자마자 부모의 가슴은 서서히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큰아들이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이번에 사업을 하나 시작했는데 자금이 조금 부족합니다. 이번만 도와주시면 꼭 성공해서 갚겠습니다. 밥상을 마주한 부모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반가워야 할 명절 대화가 또다시 돈 이야기로 흐른 겁니다. 작은 아들도 곧 따라 나섰습니다. 저도 이번에 회사 일이 잘 안 풀려서요. 빚도 좀 있고 아버지, 조금만 보태주시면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부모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명절이었는데 아들 둘이 나란히 돈 이야기를 꺼내니 반가움은 사라지고 씁쓸함만 남았습니다. 우리가 바란 건 따뜻한 대화였는데 부모는 속으로 한숨을 삼켰습니다. 그때 딸들이 오빠들의 말을 듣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큰딸이 먼저 날카롭게 말했습니다. 큰딸이 얼굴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아니 오빠들 집에 오면 맨날 돈 얘기부터 하네. 엄마 아빠가 뭐 은행이에요? 명절에 겨우 모였으면 부모님이랑 이런저런 얘기 좀 하고 웃어드려야 하는 거 아니야? 작은 딸도 팔짱을 끼며 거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우리 얼굴 보고 싶어서 기다리신 거지 돈 꺼내주려고 기다리신 게 아니잖아. 매번 이런 얘기만 들으면 부모님 속이 얼마나 상하시겠어. 오빠들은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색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부모는 딸들의 한마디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래, 우리 딸들이 있어 마음이 놓인다. 누가 부모 편에 서주나 했더니 결국 딸들이구나. 그날 밤 딸들은 부모 곁을 지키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큰딸은 아빠, 요즘 잠은 잘 주무세요? 하고 묻고 작은 딸은 엄마, 허리는 좀 어떠세요? 이번에 보호대 하나 사드릴게요 하며 세심하게 살폈습니다. 부모는 아들들에게서 느낀 허전함을 딸들의 따뜻한 관심 속에서 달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아들은 부모에게서 뭔가를 가져가려 하고 딸은 부모에게 무엇을 남겨주려 하는구나. 그래서 딸이 더 고맙고 더 반가운 거지. 사실 이런 차이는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는 뇌 구조와 사회적 학습 방식에서 차이가 있다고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남성은 전통적으로 문제 해결과 성취에 집중하도록 길러져 왔습니다. 그래서 부모와의 대화에서도 감정보다는 현실적인 문제에만 초점을 맞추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반대로 여성은 타인의 표정과 감정을 세심하게 읽어내는 공감 능력이 더 발달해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딸들이 부모의 작은 표정 변화에도 금세 눈치채고 엄마, 어디 불편하세요? 하고 묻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 비롯됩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 사회의 전통적 문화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아들은 밖에서 돈을 벌어 가문을 세워야 한다는 교육을 받았고 딸은 가정과 부모를 돌보는 역할을 자연스럽게 이어받았습니다. 이런 문화적 배경과 뇌과학적 차이가 맞물리면서 명절날 아들과 딸이 보여주는 태도가 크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 대목이 조금 충격적이셨을 텐데 사실 다음 이야기가 훨씬 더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번째는 아들은 부모의 정서를 잘 헤아리지 못하지만 딸은 눈빛 하나로도 부모의 마음을 알아차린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모의 마음은 더 섬세해지고 작은 말 한마디에도 깊이 흔들립니다. 그런데 명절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아들과 딸이 보여주는 태도는 부모의 마음에 정반대의 울림을 남깁니다. 아들은 부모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합니다. 평소에도 전화를 자주 하지 않고 연락이 와도 짧게 대답하고는 급히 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아들한테 먼저 전화 오기를 기다리다 하루가 다 갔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반면 딸은 틈틈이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문자라도 보내 부모가 혼자가 아님을 느끼게 합니다. 부모는 그 작은 연락 속에서 더 큰 정과 위로를 받습니다. 부모가 요즘은 몸이 예전 같지 않다 하고 넌지시 말해도 아들은 에이, 나이 들면 다 그렇죠라며 대수롭지 않게 흘려버립니다. 부모가 서운함을 느껴도 아들은 그 마음을 알아채지 못합니다. 오히려 엄마 아빠 요즘은 저도 힘들어요라며 자기 사정을 덧붙이곤 합니다. 부모는 순간 내가 자식에게 위로를 받기는커녕 짐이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씁쓸함을 느낍니다. 반면 딸은 부모의 말뿐만 아니라 표정과 눈빛까지 읽어냅니다. 어머니가 나는 괜찮아라고 말해도 얼굴에 드리운 그늘을 보고 엄마 어디 불편하세요? 말씀 안 하셔도 알아요라며 다가옵니다. 아버지가 괜히 짜증을 내도 아빠 요즘 마음에 걱정 있으시죠? 하고 먼저 다가와 이야기를 열어줍니다. 부모는 그 순간 아, 내 마음을 헤아려주는 건 결국 딸이구나 하고 느낍니다. 딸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자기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풀어놓습니다. 아빠, 사실 요즘 만나고 있는 분이 있어요. 잘 되면 조만간 같이 찾아뵐게요. 부모는 순간 놀라면서도 딸이 숨기지 않고 삶을 나누려는 태도에 마음이 뭉클해집니다. 아이가 이제는 내게 짐을 덜어주고 자기 인생까지 솔직히 나눌 만큼 믿음이 생겼구나 하고 느끼는 겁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성격 차이가 아닙니다. 오랜 세월 우리 사회가 만들어 온 역할의 차이이기도 합니다. 아들은 집 밖에서 일하고 이름을 세상에 알리는 존재로 길러졌습니다. 부모 곁에 오래 머물기보다 사회적 성취를 우선하는 문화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감정이나 작은 외로움에는 둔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딸은 어려서부터 부모 곁에서 살뜰히 챙기도록 배웠습니다. 집안일을 거들고 부모의 눈치를 살피며 자란 딸은 자연스럽게 부모의 감정에 민감해졌습니다. 명절에 와서도 딸은 집안 분위기를 살피며 부모의 마음을 먼저 살핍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아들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 애쓰는 존재지만 정작 명절날 기대하는 건 그런 책임보다 마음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아들은 여전히 밖에서의 역할을 더 중시하고 딸은 가족 안에서의 정을 우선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느끼는 반가움의 크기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아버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은 나를 도와주고 싶어 하지만 늘 자기 얘기와 바쁨을 먼저 말한다. 그런데 딸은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먼저 알아차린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딸이 더 기다려진다. 명절은 단순히 모여 밥을 먹는 자리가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들의 마음을 확인하는 날이고 그 마음의 무게가 부모의 남은 세월을 버티게 하는 힘이 됩니다. 아들은 여전히 부모의 정서를 깊이 헤아리기 어렵지만 딸은 부모의 눈빛과 표정 하나에서 마음을 읽어내고 따뜻함을 전합니다. 세대 차이에서 비롯된 이 역할의 차이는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그래서 부모는 세월이 갈수록 아들보다 딸에게서 더 큰 위로와 반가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공감이 되셨을 겁니다. 하지만 결론으로 가기 전 다음 이야기가 진짜 핵심이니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는 아들은 부족해도 결국 내 자식이고 부모는 끝내 그 아들을 품고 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명절날 아들이 집에 들어와 아버지, 저 이번에 사업이 잘 안 돼서 돈 좀 도와주세요라고 말한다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반가움보다 당혹스러움이 먼저 밀려오고 기다림의 설렘이 단숨에 무너지는 기분일 겁니다. 부모라면 당연히 속이 상하죠. 내가 바란 건 돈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같이 앉아 웃고 떠드는 시간이었는데 하고 한숨이 나옵니다. 또 어떤 아들은 집에 오자마자 엄마 피곤해요. 저 방에서 좀 누울게요라며 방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부모가 얘야 같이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좀 하자 하고 붙잡아도 아들은 이불을 뒤집어 쓰고 대화 자체를 피합니다. 부모는 그 순간 서운하고 허전해집니다. 그렇게 오래 기다린 명절이 고작 몇 마디도 채 나누지 못한 채 흘러가 버리니까요. 그렇다면 딸은 어떻습니까? 딸은 부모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표정과 눈빛만 보고도 마음을 읽습니다. 어머니가 괜찮다, 신경 쓰지 말아라고 말해도 딸은 엄마 안 괜찮잖아요. 말씀하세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하며 다가옵니다. 아버지가 괜히 화를 내며 짜증을 부려도 딸은 아빠 속상한 일 있으시죠? 말씀 안 하셔도 알아요라며 위로를 건넵니다. 부모는 그 순간 자신이 여전히 누군가에게 소중한 존재임을 확인하며 눈물이 핑 돌기도 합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속으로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그래, 아들은 서툴고 표현도 없고 때로는 부모 마음을 아프게 하지. 그런데도 결국 아들도 내 자식이지. 부모의 마음은 원망과 사랑이 늘 함께합니다. 서운함과 실망이 쌓여도 결국은 내 새끼라는 이유 하나로 모든 걸 덮고 품어줍니다. 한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큰아들이 매번 돈 얘기만 꺼내서 속이 상했어요. 그런데도 그 녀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더 큽니다. 딸들이 곁에서 챙겨주니 참 고맙지만 그래도 아들 걱정이 먼저 되는 게 부모 마음이에요. 딸은 부모의 노후를 든든히 지탱하는 기둥 같은 존재이고 아들은 때로 서툴고 부족해 부모의 기대에 못 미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모는 그 아들마저 끝내 품습니다. 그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미워하면서도 사랑하고 속상해하면서도 품어주는 마음. 그래서 명절은 부모에게 아쉬움과 감동이 함께 찾아오는 날입니다. 아들이 실망을 주어도 결국은 가슴에 안게 되고 딸이 다정하게 손을 잡아주면 마음이 충만해집니다. 부모는 결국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들은 내게 눈물이고 딸은 내게 위로다. 그래도 둘 다 내 자식이다. 잘하든 못하든 결국은 다 내 자식다. 내가 끝내 품어야 할 내 아이들이다. 명절은 단순히 밥을 나누는 자리가 아닙니다. 부모에게는 자식들의 마음을 확인하는 날이고 자식에게는 부모의 사랑을 다시 배우는 날입니다. 아들은 서툴고 표현이 부족해 때로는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만 세상을 헤쳐나가느라 더 많은 짐을 짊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부모는 잘 압니다. 딸은 가까이에서 부모의 마음을 채워주고 삶을 돌보아드리며 부모의 노후를 든든히 지탱해줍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모습이지만 결국 부모는 아들이든 딸이든 모두 똑같이 가슴에 안습니다. 부모의 사랑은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서운함이 있어도 실망이 쌓여도 끝내는 품어주고 감싸 안는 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명절은 부모에게 기쁨과 눈물이 함께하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자식들이여, 부모님께 큰 것을 해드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전화 한 통, 따뜻한 말 한마디, 밥상 앞에 함께 앉아주는 그 시간이 부모에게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 이번 명절에는 부모님께 작은 마음 하나 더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 따뜻한 마음이 부모님의 남은 세월을 밝히는 가장 소중한 등불이 될 것입니다.